다음 라운드 진출자 선정을 위해서 우리 마스터분들이 회의하시겠습니다.
송아, 신발 신었어? 신발 신고 어디로 갈, 어디로 갈 거야?
잠깐 기다려주시고요.
걸어봐, 송아, 걸어봐, 신발 신고.
마스터분들은 이제 회의하시겠습니다.
신발 신고 걸어봐. 엄마랑 어디로 갈 거야?
언니 너무 고생 많아.
걸어봐, 신발 신었으니. 숑,
잘했어, 우리 진짜 잘했어.
숑, 할머니 한번 쳐다봐봐. 어우, 이뻐. 미용실 갔다 오더니 우리 송이가 더 이뻐졌네. 아유, 우리 송이 이뻐.
내려오세요.
숑.
지금 이렇게 됐어요, 여러분.
어우, 신발 신으니까, 어우, 깝깝해?
여신부 이 라운드 통과자를 발표하겠습니다.
송아, 한번 걸어봐봐.
마스터분들이 회의를 마치셨고요.
아까 이쁘게 잘 걷던데, 우리 송.
네, 여신부의 다음 라운드 진출자는
송이 할머니 앉아있으면 폴딱 뛰어 올라오더니.
자, 앞에 있는 하트에 불이 들어오면 이 라운드 통과할 수 있습니다.
송아, 숑, 오늘 할머니 간다?
노래에서 인상적이었던 정서주 정서주
송아, 어우, 우리 잘생긴 숑.
정서주 양 축하드립니다.
송 걸어, 걸어봐.
네.
그래, 엄마하고 밖에 산책까지. 어이, 어이.
자, 이제 여섯 명이 남아있습니다.
걸어봐.
또 있습니까?
어우, 신발 신으니까 이쁘네.
축하합니다.
어? 어, 답답해. 아, 빨리 나가자고?
하연 씨 축하드립니다.
조금만 기다려봐.
다음 라운드에 진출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.
어우, 송이 옷 입어야지. 옷 입어야 나가지.
자, 여섯 명 중에 두 사람이 호명이 됐고요.
송아, 옷 입어. 어제 미용실 갔다 와서 송이가 추워. 옷 입어야 돼.
한 분 남았는데요. 한 분 남았는데요. 추가 합격자 한 분은
송아, 옷 입고 산책 가자. 응?
정서주 씨의 노래를 잘하면서 중간 역할을 너무 잘해서 합격자로
옷 입어야 가지. 추워서 안 돼. 어, 엄마한테 가서 옷 입어주세요. 그래.
염유리 씨 축하합니다.
옷 입고 가자.
염유리, 염유리 씨 축하드립니다.
옷 입고. 아유, 우리 송이. 그렇지.
하연, 염유리 세 사람이 다음 라운드에 진출합니다.
옷 입고. 어우, 어우, 잘 걷는다.
자, 여러분 일곱 분께 다시 한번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 고생 많으셨습니다. 수고 많이들 하셨습니다. 애쓰셨습니다. 여신부였습니다.
아유, 우리 송이 옷 따뜻하고 이쁘네. 옷 입고 산책 가자. 신발도 신었고,
다음 경연을 이어가겠습니다.
옷도 입고. 어이구, 이뻐.
경연을
이쪽으로 할머니한테 와봐. 할머니 한번 안아보고 가자.
B조입니다.
송아, 이리 와봐. 할머니한테 와봐. 할머니 이제 갈 거야. 송이 할머니한테 잘 왔잖아.
B조 나와주세요.
빨리 가자고? 할머니 갈 건데? 송이 맨날 할머니 따라 졸졸졸졸 따라다녔잖아.
남다른 내공으로 무대를
할머니한테 뭐 올라오고 할머니 간지럽히고 할머니 누웠으면 일어나라 하고 할머니한테 맛있는 거 달라고 부엌까지 따라오고.
분들 예사롭지 않습니다.
송아, 형아는 할머니한테 할머니 잘 가세요 하고 안아주고 유치원 갔는데 송이는 모르는 척 할 거야?
수현.
할머니 일주일 동안 송이를 많이 이뻐해 주는데? 송아 이리 와봐.
신기하다. 어떻게 저런 얼굴에서 저 목소리가 나오지?
잠오는 송아, 할머니 이렇게 만져주고 있으니까 시원해서 잠이 올라지. 그쵸? 이뻐. 잘 있어? 할머니가 아이고 이뻐, 아이고 이뻐.